잘 될 때도 있고 못 될 때도 있는 거야.
그렇죠.
이게 다 재영이 때문이야.
맞아.
이게 다 재영이 때문이야.
이게 다 재영 때문이다. <laughs> 재영이 혼나야겠어.
내 탓이다.
<laughs> 아이고 아깝다. 우와. 이거 우와. 바로 슛하지 왜. 괜히. 뺏어 뺏어 뺏어. 아, 씨발 안 찍었다. 아, 이런 바보 같은. 빰빠밤 빠밤 빰빠밤 빰. 우와. 미라스시마세.
스마미생.
그게 뭐예요, 수방비색이? 처음.
아가리또.
아, 그래. 아, 난 또.
이거 몰라? 어? 스마미생.
아,
아노 아가리또.
그게 뭐예요? 나 처음 들어보는데. 이라스시마세. 쏘리.
심판이 물릴 수가 없잖아.
맞아. 이왕 한 거 어떡해.
까오가 있지.
예.
<laughs> 심판이 권위가 안 나지.
심판도 얼마나 고민하면서 한 파울이 휙 했는데.
그래서 내가 심판을 안 봐.
<laughs> 저도 한 번도 안 봤죠.
<laughs>
<laughs>
어느 순간부터 난 심판을 안 봐.
슬쩍 카메라 이쪽에 있어야 돼. <laughs> 나이스 슛! 아, 아깝다. 얼. 얼. 스무스했어. 스무스.
아, 나이스 샷. 나 카메라. 아, 아깝다.
그래, 저건 파울이 맞아.
아, 맞아. 호잇! 오! <laughs>
뭐야, 뭐, 야, 워킹 아니야?
그러니까 뭔가 이상했지만 뭐.
뭔가 이상했어.
예.
아, 심판이 못 봤기 때문에 인정?
하지만 속행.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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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야, 남균이라고 응원해 주는 거야?
<laughs> 저도 모르게 그만. 나이스. 오이가. 잘한다.
해야겠네.
아, 형님 너무 그런 거에 대해서 연연하지 말자. 오늘은 팀플레이.
아, 그래?
<laughs>
오늘 배우
팀도 잘 안 될 것 같아.
<laughs> 기합 1점.
안 통해, 안 통해.
<laughs> 아까부터.
내 친구는 농구 보러 한 번도 안 왔었지.
뭐 누구요?
내 친구.
네, 그렇죠. 못 오게 해야죠.
왜?
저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없어요. <laughs>
이런 인간적인 모습도 또 보여주고 그런 거지 또 뭐 살다 보면 이런 면도 있었구나.
안 돼요.
이런 모습을 보더니 어?
연희한테.
오빠 농구하지 마 이러는 거 아니야?
우리 오빠한테 이런 면도 있었구나.
오빠 그렇게 노는 걸 거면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이럴까 봐.
어? 왜?
어,
<laughs>
나이스.
그래, 좋아.
그래 좋아, 못 봤어.
그래, 나도 못 봤는데. 나 안 찍은 것 같은데. 딴, 따단.
어,
어,
어떻게 먹어?
자네.
<laughs>
요즘 바쁘세요?
어?
요즘 오랜만에 오셨죠?
요즘? 그러게요. 저번 주도 못 오고, 저번 주 워크샵 가냐고 못 오고.
네. 아, 워크샵.
네?
아, 까비.
저기요. 저 혼자 먹었어요. <laughs> 진짜.
오오오.
스틸. 1스틸. 바로 슛하지?
오.
아!
아. 아까비. 그 3점 슈터 두 명이니까 막기가 힘들어.
아, 이거.
왼쪽 오른쪽 3점 슈터 있고
아.
나가야죠. 뒤에서 보고 있으니까 안 되지.
계속.
버리고 나가서 여기서 메꿔줄 거 아니야. 여긴 안 올라오잖아요. 버리잖아. 그럼 안 되지.
아.
얘가 자꾸 슛 쏘면 여기서 뒤에서 나와줘야 되는데 아무도 안 올라오니까 수비가 뻥 뚫리는 거야.
냉동됐다, 냉동.
그래,
냉동 타임.
오, 나이스. 그래.
냉동 타임.
본모형을 막아야 돼.
냉동인간. 아.
랑균 슛. 하지마. 오잉.
아.
오잉. 영문 슛. 오, 나이스!
오!
오!
아!
와!
<laughs>
와! 와, 저런 파울을.
나이스 컷.
몇 개 안 나오는 건데.
아, 이런 커팅 플레이를.
4점.
오, 들었다.
아!
와!
5점, 5점. 5점. 파울로 하나 넣고.
5점 플레이.
5점 플레이. <laughs> 역전이야.
1점 남았어, 1점.
다시 1점, 1점, 1점. 1점 차야?
와. 뜬금없이 1점 차.
아.
그래, 랑균아 찍어! 아, 뭐야, 랑균.
아! 야, 여기서 3점 넣냐, 여기.
아, 복수했어. 랑균 보여줘.
뭐야, 어! 약간 이거는 미스였다. 약간 미스였어, 이거는. 리바운드 쫓아갔습니다. 야, 팽팽한데?
그래, 넣었으니까 인정.
네. 아, 또.
와!
패스트 영상! 패스트 영상.
베스트 몇 초야? 아이씨. 충격.
오.
아!
아! <laughs> 성익이. 아, 냉동되나요?
야. 저걸 찍다니.
쏠쏠한데?
안돼, 안돼, 안돼. 어, 좋았어.
어, 좋아. 좋아.
안돼!
아!
아이씨, 뭐냐? 야!
그래, 패스였어.
화이팅, 화이팅! 경민이 화이팅!
맞아요, 점수. 점수 맞아요.
자.
어이구. 어이구야.
약간 뽀록인데, 이거.
그래, 무조건 결과 우선주의.
그래, 그래.
아, 이거 뭐야?
어!
아, 랑규.
아.
랑규 손 맞은 거야?
아. 맞았어.
맞았어.
<laughs>
아, 이 자식. 아예 짜 하지 말지.
올, 올.
4, 3, 2, 1. 뻥이었는데.
어.
에이, 아깝다.
아. 21대 17.
21대 17. 뿅.